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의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수페타시스를 말씀드리겠는데요. 지난번에 이수페타시스는 한 1,000만 주가 넘는 대규모 유상증자를 실시했습니다. 이게 주주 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 형태의 유상증자이기 때문에 기존 주주들이 많이 참여를 했고 104%인가 아마 청약을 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실권주 발생한 것들을 이제 일반 공모하는 건데요. 이미 이 규모를, 그러니까 증자 규모를 줄였기 때문에 기존 주주 부분에서 거의 대부분 다 소화된 걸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많이 주식이 나올 이유는 없고요. 근데 이렇게 공모, 그러니까 유상증자를 하게 된 이유가 무엇인지 따져보셔야 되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이 PCB 쪽, 특히나 이제 미국이 대규모 AI 데이터 센터 증설을, 그러니까 설치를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게 한 4년 동안 5천억 달러를 쏟아붓는 대규모 프로젝트입니다. 근데 여기에 이 서버에 들어가는 PCB를 이 이수페타시스가 만들어서 납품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이 이수페타시스가 만들어서 납품을 하던 이 PCB들은 실제로 중국의 PCB 업체와 치열하게 경쟁을 하고 있는 그런 분야이기도 합니다. 이게 대부분 이제 고다층 MLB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좀 인공지능 AI 데이터 센터에 사용되는, 인공지능 AI 가속기에 사용되는 굉장히 고도의 기술이 필요한 그런 MLB이죠. 그러니까 PCB 중에 가장 하이엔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하이엔드 제품인 이 MLB를 이 중국이 훨씬 더 싸게 만들면서 중국한테 시장을 좀 많이 빼앗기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요번에 중국에 대해서 미국이 아주 고율의 관세를 때리면서 아예 그냥 중국산 이 MLB는 미국에 들여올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린 것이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수페타시스의 그러니까 수주 일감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월별로 거의 한 800억 규모로 수주를 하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올해 들어와서는요. 그만큼 이 이수페타시스는 말 그대로 물 들어올 때가 되었기 때문에 그 물 들어온 때에 맞춰서 이 고객들에게 이 수주를 그러니까 발주받은 것들을 일을 쳐내기 위해서는 그만큼의 생산시설에 대한 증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난해 2023년 연말에 국내에 있는 4공장까지 완공이 돼서 이제 가동을 하고 있고, 5공장에 대한 투자를 이제 다시 또 서두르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공급보다 수요가 훨씬 더 늘어나고 있는 그런 인공지능 AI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나타난 현상이기도 하죠.
지금 보게 되면 이수페타시스의 주요 고객은 그 시스코나 구글이나 오라클, 뭐 엔비디아, 뭐 말만 들으면 딱 마이크로소프트로 AI 데이터 센터를 대규모로 하고 있는, 물론 최근 들어서 그걸 좀 줄인다고 속도를 조절하고 있는 그런 회사이긴 하지만, 또 엔비디아는 AI 가속기 세계 1위 업체죠. 구글도 그 AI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가는 이런 MLB가 굉장히 수요가 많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걸 제때 쳐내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만 매출도 꾸준히 늘어날 수 있고 수익도 늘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그 이수페타시스는 고다층 PCB인 MLB라는 것을 지금 국내에서 주로 이제 많이 생산하고 있고, 중국 쪽에서는 이거보다 좀 질이 떨어지는 그 중고다층 해가지고 이제 조금 낮은 수준의 그 PCB를 쳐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최신 기술은 우리나라에 있고, 중국에서는 양산성을 높여서 가격을 싸게 팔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주로 찍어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전체적으로 이수페타시스는 국내에서 만들고 있는 고다층 PCB에 대한 증설 욕구가 있고, 증설 수요를 맞춰서 국내 제5공장을 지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요번에 이 유상증자를 하는 것도 이 5공장 신설을 위한 자금 마련을 위해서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1분기 실적도 작년에 그 4분기 실적 이제 온기를 따졌을 때 괜찮게 좀 나왔고요. 실적 매출액도 계속 늘고 있고, 여기다가 이제 이 대구 공장 이 증설되면서 이제 대구 공장에서 제대로 이제 역할을 하면서 이게 작년에 실적 증가에 큰 힘이 됐습니다. 대구 4공장이. 그런데 이것도 모자라서 이제 5공장을 지어야 한다는 말이 나온 것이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올해 미중 관세 전쟁 때문에 중국산 PCB 수입이 중단되면서 이수페타시스의 PCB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매출 외형도 6천억대에서 8천억대로 jump up을 했고, 영업이익도 621억에서 1,018억으로 급증을 했습니다. 당기순이익도 477억에서 740억대로 늘어났고요. 그만큼 이수페타시스는 이 생산 설비를 늘려서 증설을 하게 되면 이 생산 capa가 늘어난 것만큼 매출 외형이나 영업이익, 당기순이익도 모두 증가하고 있는 그런 시장 성장에 AI 데이터 센터의 수요에 지금 호황을 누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최대 주주가 요번에 증자를 끝나고 나서 21.47%, 특수관계인 포함해서 26.24% 거의 뭐 비슷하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최대주주 지분 증가를 위해 주주가치 제고를 할 가능성이 이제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요번에 증자까지 해줬기 때문에 거기다 실적도 좋아지고 그런 부분을 주주들에게 환원을 해줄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자사주 매수와 소각을 할 가능성이 그것 때문에 높아지고 있고, 또 고배당도 하겠다고 회사 스스로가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이게 이 유상증자로 모아진 돈들은 이게 제5공장, 그러니까 1부터 4공장까지 증설과 함께 제5공장을 신설해서 이제 캐파를 증설하는데 투자가 됩니다. 네, 2825억 정도를 투자한다고 그랬죠. 그리고 요번에 이제 이 이수페타시스는 기업가치 제고를 위한 계획을 미리 사전에 공시를 했는데, 이 매출 외형은 매년 13% 이상 늘리겠다고 약속을 했고, 그리고 이 주주환원은 29년까지 주주환원율을 25%에서 30% 전체 수익의 이 정도를 주주에게 다시 돌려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배당도 증가시키겠다고 하는 것이죠. 이런 부분 때문에도 기관 투자가나 외국인 투자가들은 이수페타시스가 장기적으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만큼 그 실적도 꾸준히 증가할 가능성이 높고 증가하는 실적만큼 주주에게 환원을 해주겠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최근에 보면 그 국내 기관 투자가도 100만 주씩이나 대량으로 주식을 사들였고 외국인도 50만 주씩이나 사들이면서 이 이수페타시스의 실적이 더 증가할 것이라는데 동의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난번 그러니까 유상증자 때문에 주가가 크게 큰 폭으로 지금 뭐 고점 55,000원, 58,000원대에 비해서는 지금 2만원대까지 주가가 급락을 하기도 했는데요. 그때 이제 그 유상증자 주식 수를 줄이고 그러면서 전반적으로 이 주당가치 희석이 적어지면서 또 그리고 유상증자가 주주 배정에서 끝나버렸습니다. 실권주 배정 없이. 그러면 그 말 그대로 이제 시장 내에서 기존 주주들이 주식을 또 다시 사줬다는 것이죠. 그런 것 때문에도 그리고 또 지난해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한 36,000원, 35,000원 정도가 적정 주가인데 지금 현재 주가가 거의 그 정도 수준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해 실적을 거의 대부분 이제 주가에 반영도 하고 또 유상증자에 대한 변동성도 주가에 반영이 완료된 걸로 보이죠. 그리고 이 신주가 나온다 할지라도 신주가 곧바로 시장에서 매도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물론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충분히 시장에서 어느 정도 나오겠지만 그 나온 주식도 시장에서 대부분 다 소화될 수 있는 호재성 재료들이 있고 이 이수페타시스의 실적이 꾸준히 좋아지고 있는 것이 숫자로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외국인도 기관 투자가도 지금 이 이수페타시스 실적에 비해서는 주가가 싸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유상증자도 완전히 이제 끝났고 유상증자 신주가 시장에 나오는 것보다는 오히려 실적이 주가에 반영돼서 추가적인 더 주가 상승을 기다려보는 그런 인식이 더 크기 때문에 지금은 뭐 괜히 부화뇌동하면서 주식을 팔기보다는 한번 시장을 좀 관망을 하면서 이수페타시스의 실적이 1분기 때 어떻게 나오는지, 그리고 실제로 2분기 때부터 이 미국의 트럼프의 이제 관세 정책이 이수페타시스의 실적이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이런 부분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